예, 안녕하십니까. 초선으로 그 국방위원회에 들어오게 된 조국입니다. 어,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국방위기 상황이 심각하고 게다가 최근에는 정보사 기밀 유출 사건 때문에 온 나라가 들썩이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국방위가 열리지 않은 상태라서 전 이 공간에 이제 두 번째 들어왔습니다. 지난번에 들어왔을 때는 여당 의원님들 전혀 들어오지 않으셨고 오늘은 어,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어, 각종 현안에 대해서 질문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또 여기 계신 뭐 왼쪽에 계셔야 될 국방부 장관님, 뭐 합참의장님 아무도 안 오셔서 서로 당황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아까 여당 의원님들께서 그 김병주 의원님의 사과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김병주 의원님의 사과 문제가 급한 것인지 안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의 국방위기 현안에 대해서 국회로서 따져볼 일이 급한 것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특히 저로서는 오늘 국방위원장님, 아니, 국방부 장관님 오시게 되면 국방부 장관님께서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사실상 한미를 준군사 동맹에 준할 정도로 끌고 가시겠다는 의지를 표명하시고 준조약에 해당되는 문서에 서명하시는 얘기까지 하신 것 같습니다. 이 문제는 제가 아무리 봐도 거의 조약에 해당되는 문서에 서명을 얘기하시면 그거는 입법부 권한 침해가 분명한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꼭 따져보고 싶었는데 어떠한 논의도 없이 지금 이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고, 제가 아는 바로는 어, 이십일 대 국회에서 다른 상임위는 거의 다 열렸고 국방위가 거의 지금 현안 질의를 못하고 있는 거의 남은 유이한, 유이한 상임위가 아닌가 제가 알고 있는데 어, 오늘 상임위원장께서 향후 계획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좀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조국 의원님 감사드립니다.